흔들리지 않는 목표의식. 안녕하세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한 번쯤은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거예요. 도대체 무엇을 위해 이렇게 애쓰고 있는 거지? 이 길의 끝은 어디일까? 목표가 없는 삶은 마치 망망대해를 나침반 없이 항해하는 배와 같습니다. 아무리 애써도 방향을 잃기 쉽고 작은 파도에도 크게 흔들릴 수밖에 없죠. 명확한 목표의식은 우리 삶의 단단한 중심축이 되어줄 거예요. 때로는 간절히 바라던 취업에 성공하고 나서 혹은 큰 프로젝트를 완수한 뒤에 갑자기 찾아오는 허무함이나 번아웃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이는 목표를 달성한 뒤 뇌가 휴면 모드로 돌아가려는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를 잘 넘기지 못하면 목표의식을 잃고 삶의 활력까지 잃게 될 수 있죠. 과거에는 열정적으로 나아가던 내가 어느새 길을 잃은 듯 헤매게 되는 것이 바로 이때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흔들리지 않는 목표의식을 가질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깊이 있는 사유와 단단한 마음입니다. 삶의 궁극적인 목적을 깨닫고 이를 통해 자신만의 확고한 방향성을 정립하는 것이죠. 이러한 목적의식은 외부의 어떠한 어려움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강한 멘탈을 길러줍니다. 나아가 내가 원하는 미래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시각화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머릿속으로 생생하게 그려보고 그 목표를 향해 끈기 있게 나아가는 인내심을 키워나가야 해요. 뚜렷한 목표의식이 없다면 작은 일에도 쉽게 좌절하거나 길을 잃을 수 있지만 명확한 목표는 어떤 순간에도 우리를 지탱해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겁니다. 이처럼 흔들리지 않는 목표의식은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신의 길을 잃지 않고 꿈을 향해 꾸준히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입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확고한 목표의식이 늘 함께하길 응원합니다.